시작하겠습니다.
네.
정보 바로 제공해 드릴게요.
네.
박씨 여자이고요. 93년 6월 7일생입니다.
이분이 배우예요?
어, 배우 겸 가수.
배우 가수.
가수 겸 배우.
가수 겸 배우.
예.
아, 되게 뭔가 지금 그냥 되게 외로운 게 보여요, 현재.
음,
뭔가 버거울 수도 있고.
네.
근데 아마 전체적으로 재작년 뭐 흐름부터 흐름이 조금 변화가 됐다 그러거든요, 이 사람한테.
네.
그래서 뭔가 멈췄던 게 뚫어져서 바빠질 수도 있고 좀 그런 부분은 보이나, 그냥 혼자로 봤을 때는 외롭긴 하지만 근데 그래도 빛이 나는 사람이에요.
음,
그러니까 뭔가 가십거리가 뭔가 이 사람들한테 서포팅이 확 되는 사주긴 하거든요.
음,
가수 활동을 하면서 배우를 하는 거예요.
네.
그래도 포커스가 이 뭐라고 해야 될까? 배우에서도 입지가 좀 뚜렷한데.
드라마 많이 했어요. 네. 생각보다 엄청 많이 했네. 드라마를.
그래서 그쪽으로가 더, 그러니까 뭐라, 왜 내가 그런 얘기를 하냐면 혼자 있는 모습이 조금 많이 비쳐요. 그래서 혼자 독단적으로 독백이라든지 그런 모습이 보여서 그런 쪽으로 뭔가 풀고 싶은 욕망이라든지 좀 욕심이 조금 있으신 분이다라고 보여지고, 이분이 아까 말했던 구설이나 좀 더 뭔가 액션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게 뭐 나쁘게만 작용하는 게 아니라 올해는 그걸로 인해서 풀어지고 전화위복이 될 수도 있어서 그냥 집중이 되고 이슈가 될 수 있는 쾌가 들어와 있거든요.
음,
그 이슈가 되는 게 잘 풀어지고 나면은 그래도 뭔가 쾌가 나한테 원하는 방향으로 흘러갈 수 있는 게 있고, 뭔가 하나가 있으면 시리즈처럼 뭔가 아니면 앨범도 연타처럼 이렇게 뭔가 연속되어지는 기운이 이 사람한테는 끌고 갈 수 있는 쾌가 들어오니까 올해는 바삐 많이 움직일 겁니다.
음, 연애운은 좀 어떤가요?
연애운은 한번 된 것 같아요.
네.
뒤였어요.
네.
공론화 시켰으면 그것 때문에 속상함이나 아픔이 좀 있을 수도 있고 좀 그래요. 조심스럽습니다. 근데 계유생 닭띠들이 사람이 들어오는 해예요. 작년부터. 누구 의지할 수 있는 사람, 가지할 수 있는 사람.
오! <laughs> 와, 소름 돋았어.
변동수가 들어오고, 근데 뭔가 됐다고 하더라도 사람에 있어서 좀 조심스럽게 만날 거예요. 누굴 만나도.
작년에 이제 들어와서 올해 12월에 결혼을 한다고 발표를 했어요.
여자분이.
네.
근데 계유생 닭띠들이 정말 신기할 정도로
네.
열이면 7명 결혼 운기를 들고 오거나 아니면 새로운 인연다리들이 많이 오르는 사람들. 그래서 올부터 내년까지 결혼 운기가 치고 막 올라오는 쾌들이거든요. 근데 야무지고 정확하고 명확해서, 근데 본인이 본인한테 상처 많이 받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 되게 약간 완벽주의자였어요. 완벽주의 성향.
꼼꼼하고 정확하고 명확하고 똑 부러지는 이미지인데
결혼 생활은 좀 어떨까요?
그래도 책임감은 강한 사람이에요.
음,
자기가. 그래서 뭔가 책임을 지려고 하고 손해볼 땐 손해보고 조금 자리 여유를 낼 땐 많이 내려고 하는 사람. 이 사람이 조심해야 될 거는 그냥 개인적으로 무당으로서 너무 급한 마음만 없으면 돼요. 그리고 잘하려고 하는 마음.
음, 음,
그것만 없으시면 아마 원활하게. 93년 6월 7일 박씨? 근데 확실히 연예인들 이렇게 사주를 우리가 다 하지만 그분들을 보면 되게 빛이 나게끔 보여주실 때가 많아요.
음. 이게 연예인의 사주여도 연예인으로서 대성을 할 수 있냐 없냐 이런 그릇도 있겠죠?
그런 것도 있어요. 남을 서포팅 해주시면서 연예인 기질을 갖고서 풀어가시는 분들도 계시고, 내가 빛이 나서 주변 사람들한테 이끌어서, 그러니까 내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내가 아까 주도권을 가지면서 이렇게 풀어서 끌고 가는 사람들도 있고, 우리가 그릇이라고 하면 성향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 직성이라고 볼 수도 있고 그 크기라고도 할 수 있어요.
음, 네, 네,
사람을 품을 수 있는 크기. 근데 그 크기는 변하기도 하고, 원래는 이랬었지만 원래 가지고 있는 사주에 있는 거랑 내가 살면서 그거가 업그레이드 되시는 분이 있고 안 업그레이드 되시는 분이 있고, 처음부터 태생적으로 크신 분이 있고 컸었는데 겁이 많아져서 작아지신 분이 있고, 참 그거는 딱 정확하고 명확하게 보기가 어려워요. 그 순간순간의 성향이 보이는. 근데 이분은 조금 배포가 클 거예요. 그래도 품으려고 하는 크기가 좀 크고 조심스럽기도 한데 대체 여잔데도 조금 되게 직선적이기도 하고 뭐라고 해야 될까?
네.
그릇은 커요. 품는 그릇.
이분은 이제 티아라 그룹의 지연 씨라고 하는 분입니다. 네, 본명이 박지연입니다. 그래서 지연이라는 이름만 이제 활동을 하잖아요. 야구 선수 황재균 씨와 이제 결혼을 하게
아, 그렇구나.
음.
아, 근데 그래서 그렇구나. 나이 차이가 많이 보이더라고요.
생각보다 많이 안 나요.
그래요.
6살?
진짜 안 난. <laughs> 그치만 뭔가
네. 저도 이제 처음 막 그래도 막 10살 차이 나지 않을까 했는데, 네, 네.
정말 얼마 안 나네. 근데 이분이 정말 많이 그렇게 됐네. 근데 외로움 상처가 무척 많구나.
아, 그 과거의 상처 그것도 약간 뭔지 알 것 같아요. 네, 어떤 그 있었거든요.
사연이.
네.
연이, 이게 아까 보였던 거 보면 연애로도 많이 상처를 받았었고요. 근데 이 사람 그냥 얼굴 보고 이제 그냥 점사를 풀어보면 근심도 많고 걱정도 많고 생각도 많고.
음,
근데 스스로 자신감을 더 많이 가졌으면 좋겠어요. 원래 기운은 무척 대차인데 주변의 환경에 신경을 그냥 많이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음.
지금도 현역으로 가수를 해요, 이분이? 티아라가 그냥 쉴 뿐이고.
네. 드라마도 많이 하고.
근데 결혼을 만약에 한다고 결혼하고 나서 되게 더 많이 활발하게 움직일 것 같아요.
음,
자기 색깔이 되게 뚜렷하다. 26, 7, 8 요때가 참 힘들었을 거예요.
음,
9까지. 20대 후반이 조금 많이 뭐라고 해야 될까, 생각의 변화도 있었을 거고.
네.
근데 이분은 좀 뭐랄까 아빠 같은 스타일 아니면 케어해 줄 수 있는 사람?
음,
그런 사람을 좋아하겠다. 결혼수들이 정말 계유생들이 많이 들어오더라.
음. 네, 마무리할게요.
네.
감사합니다.